사물이나 공간이 빙빙 돌거나 중심을 잡기 힘든 정도의 어지러움을 느껴본 적 한 번쯤은 있을 텐데요. 실제로 어지러움은 두통과 더불어 매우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어지러움증도 증상에 따라서 반드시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평형 기능을 담당하는 귓속 전정기관 문제로 전체 어지럼증의 약 사십 퍼센트에 해당됩니다. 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전문의 박우길 원장입니다. 어지러움증은 대부분 귀의 전정기관의 이상으로 발생합니다. 내이는 청력을 담당하는 달팽이관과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전정기관은 여러 가지 원리로 우리의 중심을 잡고 이 움직임을 감지하게 됩니다. 다양한 질환에 의해서 달팽이관이 손상되면 난청, 이명 등이 생기며 이 전정기관의 손상이 어지러움을 발생하게 합니다. 귀 속의 전정기관에 문제가 발생하는 대표적인 질환으로 어지럼증의 가장 흔한 원인인 이석증, 어지럼증과 난청, 이명이 동반되는 메니에르병, 심한 구토와 오심이 동반되는 전정신경염, 이런 질환들이 있습니다. 어지러움증의 원인은 어, 크게 귀질환과 머리 질환, 또 빈혈, 저혈압 등의 이 내과적 질환, 또 공황장애 이런 등 정신과적 질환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귀질환에 의한 어리-, 어지러움은 대부분 자신이 약간 빙빙 도는 이 회전성 어지러움을 호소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내과적 질환 중 가장 흔한 심혈관계 질환은 대부분 이 아찔한 느낌, 이 정신을 잃을 것 같은 어지러움을 호소합니다. 또 머리 질환은 좀 다양한 증상의 어지러움을 호소하며 일부분에서 회전성 어지러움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또 동반 증상으로도 원인 진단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청력 소실이나 이명, 이통, 또 귀에서 물나는 이루, 또 귀가 먹먹한 증상이 생기면 아, 귀 때문에 어지럽구나 하는 어지럼의 귀 어지럼의 가능성을 생각하게 됩니다. 두통이 갑자기 발생하고 의식 저하나 감각 저하 이런 신경학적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는 뇌출혈, 뇌경색, 또 중추신경계 종양 등의 머리 질환의 가능성을 생각할 수 있으며 또 이전 치료의 과거력이나 우리 또 문진을 통해서 내과적 질환과 신경정신과적 질환을 감별하는 데 참고하고 있습니다.
귀 속에 청각을 담당하는 달팽이관 옆에, 달팽이관 옆에 평형을 감지하는 이 전정기관이란 곳이 있습니다. 전정기관에는 이 세반고리관이라는 관 모양의 구조 안에 있는 이 림프액의 흐름으로 움직임을 감지하는 곳이 있고, 또 난형낭이라는 이석기관 안에 있는 돌의 움직임을 통해서 움직임을 감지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석증은 뇌의 난형낭 안에 있는 이석들이 이 제자리에서 이탈해서 난형낭과 연결되어 있는 이 반고리관에 들어가서 반고리관 안에서 돌아다니거나 붙어서 있는 이 상황을 말합니다. 이때 환자가 머리를 움직이는 상황이 되면 환자가 균형을 잃거나 어지럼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석증이, 이석증은 나이와 크게 상관이 없는데 주로 활동을 많이 하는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사이에 가장 흔한 걸로 알려져 있고, 물론 아주 어린 친구들, 우리 초등학생들, 유치원생도 간혹 나오는 경우도 있고, 또 퇴행성 질환에 약간 영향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노인분들도 흔히 오긴 합니다. 하지만 가장 흔한 호발 연령은 삼십 대에서 오십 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석증은 모든 어지럼증 원인 중에 가장 흔한 질환으로 원래 명칭은 양성, 발작성, 체위성 현훈입니다. 여기서 양성이란 심한 귀병이나 뇌질환이 없는데도 어지럼이 발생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발작성은 갑자기 증상이 발생했다가 좋아지는 것을 말하고, 체위성은 몸의 자세의 변화에 의해서 유발된다는 뜻입니다. 어지럼증이 보통 때는 괜찮다가 침대 잠자리에서 눕거나 일어날 때 또는 누워서 좌우로 돌, 돌아 눕는 경우에 이때 빙글 도는 어지럼증이 생기는 경우는 특징적으로 이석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서 일어나거나 고개를 돌리거나 앉은 자세에서 이 일 분 내외의 짧은 시간에 어지럼증이 생기게 됩니다. 이때 특별한 대처법은 없습니다. 일정 자세에 의해서 증상이 악화되므로 그 반대 방향이나 정방향으로 가만히 계시다가 빨리 병원으로 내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구역감이 심하게 동반돼서 내과로 먼저 방문하시는 환자분들이 많은데 치료 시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그만큼 힘들어지는 겁니다.
이석증은 이석 정복술이라고 하여 이탈한 이석을 제 위치로 돌려놓는 방법으로 치료를 합니다. 이석증은 뇌의 반고리관에 이석이 들어가서 발생하는 것이며, 이 반고리관은 후반고리관, 측반고리관, 전반고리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치료는 어, 단순히 한 가지 방법이 아니라 각 위치의 검사를 통해서 확인하고 각각의 다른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이석증은 치료율이 굉장히 높은 장점이 있는데 반해서 재발이 종종 일어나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 연구자들의 결과에 따르면 이석증이 처음 진단받고 치료한 뒤 일 년 사이에 아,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환자가 재발을 경험하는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잦은 재발이 발생한 경우 다른 원인에 의해 이석증이 발생하는지 좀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재발할 경우에도 치료율은 매우 높아서 재발했을 때 빠른 시간 안에 병원에 방문하시면 됩니다.